칠월 이십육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차전지 섹터 한번 쭉 한번 보고 가시죠. 이차전지의 광풍, 사람들의 미칠 듯한 광기. 하나 한마디로 정리를 하면 테마였던 것 같아요. 지금은요. 이미 기업 가치를 넘어섰습니다. 뒤늦게 들어가신 분들은 지금 생각이 상당히 많으시겠죠. 물론 이게 끝났을지 안 끝났을지 지켜봐야 되겠죠. 끝났을 확률이 무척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시면 장중에 이십육 퍼센트를 찍었어요. 이십육 점 사일. 종가는 마이너스 일 점 오일로 끝이 났습니다. 이 엄청난 랠리, 이때 늦게 들어가, 들어가셨던 분들, 차라리 여기는 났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때 들어가셨던 분들은 지금 생각이 많으실 거예요. 물량 소화하고 갈까? 떨어질까? 생각이 많으시겠죠? 갑자기 어, 어제 십 퍼센트 먹었는데 오늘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다가 다시 떨어져서 어, 마이너스 몇 프로인데 생각이 많아지는데 이러신 분도 계실 거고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여기 들어가셔서 쭉 먹었다가 지금 마이너스로 끝나 있으면 생각이 상당히 많겠죠. 그쵸? 이런 거는 이제는 기업 가치의 영역을 벗어났습니다. 제가 끊임없이 언급을 드렸죠. 근데 얘만 그런 게 아니에요. 국내 증시는 참 안타깝습니다. 국내 증시뿐만 아니라 개인들이 돈을 벌기 힘들게 만들어요. 거듭 언급드리지만 바닥에서 박박 기는 거. 지금은 셀트리온에서 다음번 물량이 수급이 넘어올 수 있는 시기를 기다려야 됩니다. 얘는 이미 엄청나게 달렸어요. 수급을 보니까 외국인 쪽에서 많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저는 그 수급 믿지 않습니다. 저는 이것만 믿어요. 뭐? 이것만 믿는다고요, 이거. 요거밖에 안 믿어요, 저. 저 이것만 믿어요. 흐름. 보시면 엄청난 랠리에 이어서 이때 물량 소화하고 다시 한번 달립니다. 보이시죠? 물량을 이때 에너지를 응축하고 한번 달린 거는 정상이에요. 여기서 한 번 더 응축하고 한 번 더 미쳤던 피날레거든요. 이게 이게 피날레로 끝이 날지 지켜봐야 되겠죠. 그럴 확률이 무척 높다. 제가 봤을 때는 이미 기업 가치의 영역을 벗어난 광풍이었다. 사람들의 미칠 듯한 탐욕을 우리는 다시 한번 보았다. 그리고 그 작업에는 역시 뻔하게 그들이 있었다. 그리고 개인들은 변함없이 여기 달려들었다. 저는 그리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 조금 이따 수급을 보면 답이 나와요. 이와 맞물려서 에코프로도 똑같아요. 보이시죠? 하나같이 다 똑같습니다. 장중에 십구 퍼센트, 그리고 오늘 마이너스 오 점 공삼 다 똑같아요. 포스코퓨처도 마찬가지였어요. 하나같이 장중에 십육 퍼센트, 오늘 마이너스 육 퍼센트. 보이시죠? 과연 이게 갈까요? 이걸 보고, 이걸 보고 제대로 된 슈팅이라고 하죠. 그것도 고점권에서 마지막 피날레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그리고 실제 들어가셨던 분들이 꽤나 많이 계실 겁니다. 수급을 보면 개인은 판 것으로 나오고 외국인은 담은 것으로 나오더라고요. 저는 그거 안 믿습니다. 저는 이것만 믿어요. 뭐죠? 요렇게 가다가 이렇게 간 거. 저는 이걸 안 믿는다고요. 백 퍼센트 돌아옵니다. 그걸 보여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엘엔에프. 얘는 좀 힘이 없어요. 그쵸? 대장 섹터에서는 조금 힘이 약해. 어쨌든 얘도 밀렸어요. 장중에 한 십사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오늘 오 점 사공. 다 그래요. 참 재밌죠? 이거는 하나의 테마였다. 지금은. 지금은 테마였고 일정 기간, 좀 기간을 많이 거쳐야 될 것 같아요. 이유는 좀 너무 많이 달렸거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좀 소화를 시켜야 돼요. 안정이 좀 돼야 되겠죠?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 얘는 대장이었으니까 워낙 그 회사 가치가 크잖아요. 일 점 이육 하락했는데 얘도 장중에 삼 퍼센트까지 갔다가 일 점 이육. 그나마 얘는 좀 적었네요. 그 다음 엘지 에너지솔루션. 얘는 이 점 삼육인데 얘도 좀 컸네요. 사 점 삼팔까지 상승했다가 마이너스 오 점 칠이 갔다가 오늘 이 점 삼육으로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오늘의 이 차 전지의 흐름이었어요. 저는 금광을, 금양을 아예 기업 가치로 보고 있지 않습니다. 자, 월봉으로 한번씩 쭉 보시죠. 월봉으로 한번 보고 마치겠습니다. 이 차 전지는요. 이런 흐름이었다. 이거를 들어가고 싶겠습니까? 이게 뭡니까 이게? 하나, 둘, 셋, 넷. 미칠 듯한 광풍이었다. 하나의 테마로 보였다. 지금은 기업 가치를 완전히 벗어났다. 끝에서 끝에까지 벗어나 있다. 그러나 사람들은 이런 거 개의치 않는다. 가격만 보거든. 미칠 듯이 내 거는 못 가고 있거든. 그냥 가는 거죠. 그냥 돈을 벌고 싶은 그냥 욕심 때문에. 그러나 개인들이 많이 똑똑해진 것 같습니다. 창구의 변환이 좀 있네요. 창구 한번 볼게요. 조금 이따가 요거 마치고 창구로 볼게요. 에코프로 월봉, 그 다음 에코프로 비엠 월봉 똑같죠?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엘엔에프 월봉, 얘는 그나마 좀 낫네요. 그래도. 그 다음 포스코퓨처엠 월봉 똑같죠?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수급을 좀 볼게요. 아까 보셨던 에코프로 비엠부터 좀 볼게요. 자, 보니까요, 외국인이 들어온 것처럼 외국인이 들어왔어요. 이게 저는 믿지를 않는다고요. 나보고 누가 보면 미친놈이라고 할 수 있어. 그래, 외국계 창구로 들어왔어. 저는 안 믿는다고요. 개인은 매도가 나왔어. 보이시죠? 이때 개인이 계속 매도가 나왔어. 매도를 사 거래일 연속 나왔는데 외국인은 사 거래일 연속 나왔어. 근데 왜 흐름은 끝이 난 것처럼 보일까요? 왜? 저는 그래서 이걸 안 믿는다고. 요즘 좀 진화한 것 같네요. 개인들이 그래도 수급을 좀 보니까 창구에 변화를 줘야 되겠지. 어쨌든 중요한 건 이렇게 말하면 또라이라 그럴 수 있습니다. 저는 안 믿습니다. 나는 나의 데이터와 나의 촉과 나의 원칙을 믿어요. 이 차 전지는 한 타임 무조건 쉬어줘야 됩니다. 저거는 이미 아직도 버블이 안 끝났어요. 이미 이제 거기서 곡소리가 많이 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기업 가치에, 기업 가치에 의한 투자, 본질에 의한 투자, 값어치, 이 부분에 의한 투자를 장기적으로 지속해 나가는 게 개인이 유일하게 나갈 수 있는 투자의 방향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자, 이와는 반대로 셀트리온, 지금 실적 성장과 다가오는 대형 모멘텀이 줄줄이 있는데 주가는 오늘도 일 점 사오를 밀어서 십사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누가 보면 망한 회사처럼 보이죠? 그쵸? 그리고 나서 이차전지를 미친 듯이 뛰었어요. 그러면 이제 수급이 올 때를 기다려야 됩니다. 우리 차례 올 때를 기다려야 돼요. 시차를 두고. 거기에는 피비엠사 등재와 함께 삼 사 합병과 대형 엠앤에이와 함께 램시마 에스씨 신약 허가, 그리고 다가오는 대형 모멘텀들이 줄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기업 가치 성장 위에, 실적 성장 위에 그게 진행되어야, 진행되어져야 수급이, 저 수급들이 일로 오겠죠. 저는 기다립니다. 충분히 올해 하반기 그리고 내년 초까지 기대해 볼 수 있다. 왜? 지난 동안 못 갔으니까. 이 년 반 동안 에너지를 응축했으니까. 기업 가치는 성장을 이때보다 미친 듯이 해 있으니까. 수급을 쏠 만한 충분한 명분이 되지 않을까요? 그치요? 오늘 셀트리온에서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국내 품목 허가 신청했다는 소식입니다. 추후에 스텔라라, 아일리아, 졸레어, 프롤레어, 악템라 줄줄이 대기하고 있죠. 하이투자증권에서 셀트리온 중장기적 관점에서 미국 진출에 따른 성장성은 유효하다. 오히려 올해부터 성장이 정체가 됐다가 다시 성장이 증명이 되는 해입니다. 미국 시장이 두 번째 물결이 열렸거든요. 허주마, 램시마, 트룩시마, 레미케이드, 리툭산, 그리고 허셉틴, 이 시장을 넘어서는 두 번째 물결이 전세계 아직까지 최대 의약품 시장 규모인 휴미라, 이거 하나만 미국 시장이 이십오조에 육박하죠. 그쵸? 이십사조, 이십오조. 전세계 기준으로 삼십조가 넘어가는 천문학적인 시장입니다. 우리나라 국내 제약바이오 시장 규모가 많아봐야 삼십조, 사십조예요. 이거 하나가 그걸 능가한다. 그게 출시가 되고 있는데 우리가 주가를 바닥에 기고 있습니다. 이, 이 말이 의미하는 바를 다시 한번 상기해 보시길 바래요. 다시 한번 이천이십삼 년도, 사 년도 성장을 증명해내는 한 해가 됩니다. 거기에 삼, 사합병이 지금 눈앞에 두고 있죠. 그쵸? 시월 그 기준점일까요? 차분하게 지켜보시고요. 여기에 대해서 뭐 헬스케어가 유리하다, 셀트리온이 유리하다, 제약이 유리하다, 계산기 두들겨가지고 어느 주식을 산다는 게 저는 그다지 좋게 보이진 않습니다. 이유는 그런 마인드라고 한다면 내가 조금 손해를 보면 합병에 반대할 거거든. 그러고 나면 합병이 무산되고 나잖아요. 그럼 주가는, 주가는 굉장히 피곤해집니다. 자기 하나 쪽, 누군가가 얼마나 큰 많은 손해를 볼게요. 누군가는 조금 더 이익을 보고 누군가는 조금 더 손해를 볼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 안에서 결국은 주가 상승이 나온다면 모두가 다 해피해지겠죠. 합병이 진행되면 안 하면 안 했지. 합병을 진행하게 되면 반드시 완료가 되어져야 돼요. 그러려고 한다면 우리 모두의 동의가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서로 이해하면서 가야 되지 않을까. 아니야, 안 돼. 아, 서정진 물러나. 이거는 공매도의 작업에 유린당하신 겁니다. 저는 그리 생각을 해요. 결국은 계좌잔고가 플러스로 나는 게 중요한 것이죠. 그쵸? 잔챙이 같은 그런 뭐라 그러자요? 그런 어, 어떻게 보면 좀 작은 마인드 같은 거는 버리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셀트리온뿐만 아니라 다른 기업에서도 투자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성공으로 말입니다. 큰 마인드.
오늘 새벽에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있습니다. 금리 인상 확률 영 점 이오 퍼센트 확률이 구십팔 퍼센트에 육박한다고 하네요. 시장은 이미 반영한 것 같은데 중요한 건 연준 제롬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이겠죠. 시장이 그동안 너무 많이 달려왔습니다. 아마도 매파적인 발언을 하면서 시장을 흔들어야 될지, 결국 연준이 시장이 너무 빨리 달리게 되면 연준 입장에서는 시장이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겠죠. 어쨌든 중요한 건 그건 모니터링하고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릴게요. 하반기 상승장은 제 끊임없이 언급이 된다, 예상이 된다 언급을 드렸죠. 다만 흔들면서 갈 확률이 높겠죠. 그동안에 너무 많이 달려왔습니다. 오늘 셀트리온의 호가창을 좀 볼게요. 역시 오늘도 신한, 오늘은 매수 쪽에 있네요. 얘가 매수 쪽에 있으면 반갑지가 않아요. 이유는 모아서 또 미니까. 얘와 제이피모건이 그동안에 워낙 오래 이 창구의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장중 외국계 흐름은 전혀 안 보입니다. 희한하죠? 이차전지가 미친 듯이 달리고 나서 윗꼬리를 달아줬더니, 길게 달아줬더니 에코프로 비엠이요. 에코프로가 지금 대형주예요. 대형주. 이렇게 달고 이렇게 밀린다는 건 정말 독특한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여긴 조용합니다. 얘네는 무슨 회의를 하고 있는 걸까요? 그쵸? 차분하게 지켜보시죠. 저는 이 외국계 창구 또한 믿지 않아요. 그냥 보여만 드리는 겁니다. 걔네, 걔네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오늘 셀트리온의 공매도 누적 잔고가 이백팔십육만 구천 주, 백구십만 주 대비해서 백만 주 가까이 늘었네요. 그쵸? 조금 바닥에서 늘어났습니다. 다시 줄어들겠지요. 얘가 늘어날 동안에 주가도 바닥을 박박 기었고 이차전지는 광풍, 광풍이 불었습니다. 미칠 듯한 포모, 사람들의 탐욕은 어지간하구나. 그리고 그거를 자극했던 그들, 변함이 없었다. 하나 있었네요. 창구의 변화. 업데이트를 했네요. 그러나 저 같은 사람들은 그냥 여지없이 갖다 버려버리죠. 어쨌든 중요한 건 지켜봐야 됩니다. 셀트리온은 오늘 공매도 매매 비중 사 점 구삼, 거래량은 백이십팔만 주, 오늘 일 점 사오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나마 백이십팔만 주 주가가 많지는 않은데 주가가 최저 수준에서 거래량이 좀 잡혔다. 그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도 그나마 최저 수준에서 거래량이 조금 잡혔다. 최바닥권에서 뭔가 지켜봐야 되겠죠? 그러면서 이차전지는 끝나는 분위기가 감지가 된다. 감이 오시죠? 확률이 진짜 높다. 피해자는 개인입니다. 그건 바뀌지 않을 거예요. 자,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수급을 볼게요. 아, 공매도 매매 비중은 십삼 점 오구, 거래량은 이백이십육만 주, 그쵸? 헬스케어도 거래량이 좀 터졌어. 특이하죠? 분위기가 조금 다르죠? 오늘 영 점 구육 약보합, 그쵸? 뭔가 다릅니다. 그래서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시기를 들어와야 된다. 기다려야 된다. 셀트리온 제약은 사 점 팔구 매매 비중, 거래량은 이백만 주, 이백, 이백만 만주죠. 자, 이백일만 주인데 얘가 최근에 대비해서 거래량도 얘도 터졌습니다. 오늘 삼 점 팔일 상승. 무엇을 의미할까요? 감이 좀 오시죠? 충분히 기대할 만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자, 오늘 삼형제의 수급을 간단히 볼게요. 거래량이 조금은 나왔으니까. 그러나 큰 의미는 두지 않는다. 거래량 백이십만 주, 외국계 창구를 통해서 팔만 구천육백칠십칠 주. 이게 신한이었을까요? 이게 검은 머리니까. 어쨌든 기관은 만 칠천 주 매도, 개인은 육만 구천 주 매도였다. 연기금이 최근에 칠십삼만 주를 한 달 기준으로 미친 듯이 퍼다 벗어요. 사모펀드는 십만 주, 오늘 금융투자에서 이만 육천 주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기관은 최근에 한 달 동안 대동단결해서 대부분 다 매도로 끝이 났죠. 요게 플러스로 돌아와야겠죠. 외국인도 돌아오고요. 개인의 매수폭이 줄어들어야 됩니다. 어쨌든 긍정적인 흐름이 감지가 된다. 헬스케어 외국인 오만 칠천 주, 개인 만 사천 주 들어왔고요. 한 달 기준 아직까지 백이십칠만 주 개인이 들어와 있습니다. 기관이 오늘 칠만 이천 주 매도했는데 그 매도 물량은 금융투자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나눠서 매도를 했고요. 얘네 또한 기관이 대동단결해서 매도가 나왔어요. 한 달 기준 연기금이 오십이만 주, 사모펀드가 사십일만 주, 다 차례로 매도가 나왔고 기관이 백오십만 주, 개인의 백이십만 주, 이 물량을 개인이 다 받아내고 있는 모습이죠. 외국인은 십이만 주 매도. 요것 또한 진짜 개인이 아닐 것으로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피력을 합니다. 진짜 개인들이 헬스케어를 받아내기도 했죠. 그러나 그 물량보다 압도적으로 많은 물량이 저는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을 언급을 드려요. 그들과 관련이 있지 않을까. 제약, 기관 사천삼백 주, 개인 십이만 구천 주 매수, 외국인은 십삼만 이천 주 매도가 나왔고요. 금융투자 사천 주, 보험 이천이백 주, 투신 천이백 주 매도가 나왔고 사모펀드가 만 이천 주 매수가 나왔습니다. 얘도 기관의 사십만 주 매도 물량을 개인이 받아내고 있네요. 오십사만 주, 외국인은 십사만 육천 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육 거래일 연속 매도. 그러나 바닥권에서 그전과는 다르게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오늘 상승이 나왔다. 외국계 셀트리온 창구의 흐름은 없었다. 신한만 좀 보였었네요. 그럼 뭐죠? 이차전지는 윗꼬리를 달아줬다. 미칠 듯한 광풍 속에서 긴 윗꼬리, 거래량이 폭증하면서. 자, 언제 끝이 날지. 저는 끝이 났다고 보는데 안 끝날 수도 있겠죠. 어쨌든 중요한 건 차분하게 수급 돌아오는 걸 지켜보시죠. 힘 뺄 필요 없습니다. 우리 시간만 기다리면 돼요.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